네.
용산!
롯데타워급 건물 세운다.
이거 어제 서울시에서 발표가 됐죠.
네, 서울시에서 이제 용산 국제 업무지구라는 걸 이제 10년 만에 이제 재추진을 합니다.
그쵸.
이게 국제 업무지구라는 건 뭐냐 하면은 이제 일단은 좀 사진 자료를 좀 볼게요.
볼까요?
예.
요거 사진, 요것도 볼까요?
예.
이렇게? 요거?
조감도부터 보시죠. 이게 이제 용산 한복판에 이런 이제 가운데 빛이 쫙 내려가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 용산의 큰 국제 업무 단지를 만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염균 기자도 서울시 출입을 해봤겠지만, 네, 제가 이제 2010년도, 2009년도, 10년도 서울시를 출입을 했었는데 오세훈 시장 때였죠.
음. 아, 저도 했었죠. 음. 그때가 오세훈 시장 때 출입하신 거죠? 예.
그래서 그때 기자실에 딱 들어서기 전에 기자실 벽면에 큰 조감도가 두 개가 걸려 있었어요.
음, 음. 뭐죠?
하나는 용산 국제 업무지구.
이거, 유사한,
야, 이거랑 거의 지금 흡사합니다. 유사하고. 두 번째는 이제 DMC, 예, 상암 DMC의 그 123층짜리 초고층 건물이 DMC 타워가 랜드마크 타워가 들어서기로 돼 있었어요.
상암. 그때 랜드마크 타워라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기본적으로. 착공식에 취재를 갔던 것도 저는 기억이 납니다.
음.
팡 터지면서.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자본을 들여서 이제 컨소시엄 형태로 개발을 하는 거였는데 결국은 이제 이 수익성 문제로 아예 백지화가 됐습니다.
음. 둘 다 무산이 됐어요, 결국에는.
일단은 그게 뭐 인과관계는 없습니다만 용산 국제업무지구 안 됐죠.
음, 음,
게다가 DMC 타워 안 됐죠.
음.
그다음에 그 오세훈 시장이 이제 무상급식으로 시장직을 사퇴를 합니다.
맞아요.
이런 것들이 좀 겹치면서 사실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개발 계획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거기까지 출입을 하셨고, 제가 고 박원순 서울시장 시정 일기 기간을 출입을 했단 말이에요.
네.
제가 바톤을 이어받아서 출입을 했어요.
네.
2년 넘게 출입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박원순 시장이 들어와서 했던 게 뭐냐면, 오세훈 시장이 했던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디자인 서울이라고 해서 동대문 DDP, 그다음에 세빛 둥둥섬, 한강의 스카이라인을 바꿔놓겠다 이러면서 용산 업무지구 이런 식으로 디자인 서울이랑 이 대규모 이런 공사, 개발 사업들, 사실은 이 용산 여기 보면은 당시에 오세훈 시장 사업장에 뭐가 있냐면 이게 이제 강변북로 아니겠습니까 지금?
디자인 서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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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여기를 지하화하는 안도 있었어요.
아, 예. 그것도 저도 본 적이 있는데, 예.
심지어. 예.
그래서 간선도로 지하화 뭐 이렇게.
그래서 강변북로도 2층으로 만들고 차들이 지하로 쑥쑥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 그때 박원순 시장 이걸 비판하면서 나는 토건 시장 하지 않겠다.
음.
왜냐하면 토건 행정은 과거 이명박 전 대통령이 뭐 청계천 개발 이런 걸 하면서 결국은 대권을 위해서 뭔가 이런 보여주기식 행정이 아니라 그 예산을 한 군데 투입하는 게 아니라 골고루 나눠서 주로 이제 소프트웨어들 중심으로 그 마을 공동체라든지 이런 사업들을 하면서 사실은 기존의 어떤 이런 토목 관련 공사 사업들 예산이 많이 줄었던 기억이 제가 나거든요.
음. 네.
그랬다가 다시 오세훈 씨가 돌아온 거예요.
흐름이 또 바뀐 거죠.
그러면서 다시 이제
그래서 국제 업무지구를 다시 꺼낸 거죠. 이 용산 국제 업무지구 조감도를 먼지를 탈탈 털어가지고 다시 이제 들고 나온 겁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좀 보면은 사실은 이 서울 한복판에 이런 대규모 부지가 사실은 딱 하나 있었어요.
어디죠?
요거 말고 GBC라고 한전 부지가 하나 있었어요.
어디? 그치. 삼성동.
삼성동에.
어,
그게 한전 부지가 이제 팔리면서 거기에 어마어마한 이제 업무지구가 들어서죠.
음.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이 정비창, 용산 정비창인데 이거는 이제 그 철도에 많은 이제 객차나 이런 철로를 이제 고치는 이 정비창 그 부지인데 여기가 예, 코레일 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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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레일 부지죠. 코레일 부지. 음,
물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개의 그 기관들이 나눠서 소유를 하고 있긴 합니다.
음.
하지만 마지막 서울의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개발 가능한 땅이다 라고 해서 관심을 모았던 건데 이게 거의 방치가 되다가 요번에 다시 12년 만에 이제 다시 여기에 대한 이제 개발 사업이 발표가 된 거죠.
그렇죠. 음, 어, 음, 음, 음.
그래서 총 사업비가 한 12조 5천억 원, 예, 12조 5천억 원이고, 사업 방식은 이제 SH랑 코레일이 공동 사업을 합니다.
12조. 엄청나네요. 음,
게다가 단계적 순차적 개발이어서 요 부지를 갖다가 몇 개로 획지를 나눠요.
음, 음.
쫙쫙 금을 그어가지고 쪼개서 단계별로 이제 짜게 <laughs> 해서 개발을 한다라고 지금 계획이 발표가 됐습니다.
짜게는 거네. 짜게.
그래서 가장 좀 눈에 띄는 거, 언론들이 많이 이제 그 제목으로 뽑은 게 이제 용적률 1500% 거든요.
어, 야, 1500이면은, 그러니까 땅을 100% 썼을 때 15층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네. 네. 그죠.
용적률 1500%면.
그렇죠.
음,
보면 이제 건폐율과 용적률 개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100이라는
음, 음. 100이라는 면적에다가,
면적에다가 40만 써가지고 건물을 올려요.
건물을 40%만 이렇게 써.
네, 그러면 그게 건폐율이 40%가 되는 거예요.
예. 건폐율이 40%.
네, 그러니까 1층 면적이 사실은 건폐율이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100평 중에 40평만 쓰면 나머지는 주차장이고 공원이야.
네. 뭐 어쨌든 예, 60은 안 쓰는 거죠.
그러면은 60은 안 쓰는 거잖아. 그러면 건폐, 건물이 막고 있는 면적이 40%.
40%.
전체 면적이 40%.
40%.
그 다음에 음,
근데 용적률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40을 가지고 층을 올렸단 말이야.
음, 5층을 올려, 예를 들어서.
아니, 3층을 올렸어. 예를 들어서 3층은 딱 3개를 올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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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뭐야? 40 곱하기 3은 120이지.
120이지.
그러면 전체 면적의 100분의 그거 대비 이 연면적의 합을 이제 용적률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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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무슨 말이냐면 40평짜리 땅을 요만큼만 떼서 5층을 지어요.
네.
그럼 200평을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200평을 쓰면 그거는 용적률이 200%가 되는 거예요.
그럼 땅에 100평짜리 땅에서 건물로는 200평을 뽑아낸 거니까.
예, 면적 200평을 뽑아낸 거니까 요건 용적률이 200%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1500%다 라는 거는 예를 들어 1000제곱미터에다가 짓는다고 했을 때 아주 그냥 보수적으로 거기에 이제 뭐 주차장 빼고 뭐 빼고 한 20%가 건폐율이라고 치자고요.
음, 음, 음. 그럼 어느 정도예요? 1500%가. 음, 음, 그치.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건폐율에서 그 한 20%만 200 정도 되잖아요.
그치, 그치.
200 정도를 갖다가 딱 계산하면 75층이 바로 나와버려요.
아, 그냥 기본 75층이네.
기본 75층이 나와버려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건폐율을 조금만 줄이면 그러면 용적률 더 뽑으면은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음, 100층도 올라가는 거죠.
100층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지금 말씀드린 순간 도널드 트럼프 형님이 Mayor, oh, if he need for capital and advice for real estate investment, call me.
네. 거미에.
투자 상담할 거면 나한테 연락 줘 <laughs> 하셨는데, 지금 말 나온 김에 잠깐만 딴 얘기를 잠깐 하면, 지금 저희가 자꾸 용산 개발 얘기하니까 많은 분들이 야, 나는 서울 살지도 않는데 왜 자꾸 서울 얘기만 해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서울만의 얘기가 아닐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네. 네. 네, 이게 네.
저희가 그 얘기 잠시 후에 해드릴게요. 예.
일단 그래서 이제 1500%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1500%가 사실 용적률 상한이에요.
음, 음. 아,
근데 이걸 갖다가 서울시가 여기에 규제를 안 받겠다고 하면 1500% 용적률보다 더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 지금의 그 어떻게 보면 롯데월드 타워가 사실은 545m, 그래서 123층입니다.
음, 음. 123층이죠.
예, 그래서 그거보다 더 높은 건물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론상 가능하다.
이론상 가능한 거고, 실제로 용산 정비창 일대 이게 전 정부에서 지난 정부에서 이제 1만 호 주택수 1만 호를 얘기를 했는데 그게 6천 호로 확 줄어들고 그 나머지를 상업 및 업무지구로 해서 수익성을 보장하겠다는 얘기를 한 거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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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종합대책으로 나왔다. 근데 뭐 좋은 거 다 넣었어요.
음, 뭐 있죠?
50% 이상 공원 녹지, 게다가 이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그다음에 미래항공교통 UAM이라고 나오는 거, 예, 지하철, 예, 도로교통 뭐 환승할 수 있다, 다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건 다 때려 박아서 일단 개발 계획을 냈습니다.
음, GTX도 들어가고, UAM, 날아다니는 자동차. 음, 이게 왜냐하면 그걸 때려 박을 수밖에 없어요. 사업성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호재들을 몰아주는 건데, 바로 여기서 저희가 좀 쟁점이 생기는 거죠.
네, 일단 요런 대규모 개발 계획, 여의도 공원의 2배, 서울광장의 40배거든요.
음, 음, 음,
이 대규모 개발 계획이 성공을 하려면 파이낸싱, 그러니까 자금 조달이 제일 중요하죠.
음, 맞아요.
이걸 갖다가 한 업체에서 맡아서 한다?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기본적으로 이 컨소시엄이라는 여러 가지 여러 업체들이 참여하는 형태의 공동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있던 개발 계획이나 투자 계획도 취소하고 있단 말이에요, 줄줄이.
음, 음, 지금 금리가 오르고 있고요.
네.
지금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가 내일 새벽에 금리 인상 발표를 해요.
네.
그러면은 지금 투자는 점점 위축되는데 지금 대규모 투자 계획이 나온 상황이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자금을 조달해서 예를 들어서 염 총장이 예를 들어서 뭐 5%로 뭐 대출 땡겨 1억 원을 해가지고 건물 지어가지고 그걸 이제 수익을 내려면 대충 몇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야 돼요?
음, 음, 음. 대출을 땡겨. 음, 음. 아니, 5%면 내 인건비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럼 뭐 최소한 뭐 한 7, 8% 나와야.
7, 8% 나와야 뭐 1, 2%를 먹는 거 아니겠어요?
나도 1% 먹지.
그렇잖아요.
어.
그러면 이 용산 국제업무 개발 지구 이 사업에 어마어마한 돈을 은행권이나 금융권에서 땡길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 금리가 어때?
높죠.
높은 상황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게 이 금리보다 더 높은 수준의 수익률이 나와야 아니 돈 있는 사람들이 여기 뛰어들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제 저희 이제 재무에서는 이제 이게 요구 수익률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이 요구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게다가 지금의 경제 상황이 불확실하면 이 리스크 프리미엄이 또 붙습니다.
음. 요구 수익률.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자금 조달 비용 자체가 기본적으로 수익을 쫙쫙 뽑아내지 않으면 불가능한 형태로 진행이 될 거다.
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상당 부분 생각하는 공공성, 이 공공성은 사업 성공을 위해서 상당히 뒷전으로 밀릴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정확히 잘 봐야 되고, 실제로 이제 민자 유치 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 많은 문제가, 아니 우린 땅 파서 장사하냐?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민간 사업자가 돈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하면서 수익 보장을 하면서 생기는 비극들이 많이 있거든요.
수익 보장을 해달라는 거죠. 음.
근데 뭐 이런 개발에서는 뭐 빌딩을 짓는데 수익 보장은 어렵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도 뭔가 남는 게 있어야 여기에 돈을 넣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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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같은 거시 환경에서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